네, 안녕하세요. 새로 데뷔한 BJ 아차거입니다. 제가 오늘 먹을 음식은 닭볶음탕과 닭곰탕. 저는 BJ 아차거이고요. 앞으로 저는 뜨거운 음식만 먹을 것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차거. 아!
엄마가 아빠.
야, 진짜 웃기지도 않네 정말.
나.
어,
오늘
그렇게 하면 다 하겠다 누구나.
다들 궁금하실까봐 미리 말씀드리지만 오늘 제가 먹는 이 닭볶음탕은 저희 엄마가 직접 만든 거고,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아 차가.
아, 기가 막혀 죽겠네 정말.
상당히 맛있네요. 제가 신입 BJ다 보니까 이게 잘 진행을 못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수육이 왜 아무도 안 보는데? 그것도 해줘야지. 아 차가워.
이번엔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닭곰탕. 아 차가. <laughs>
아, 정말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저는 뜨거운 음식을 먹으면서도 <coughs> 한 번도 뜨겁다는 말을 해본 적이 없죠. 어우, 차가.
계란 없어도 되지 메인이?
제가 산 옷이 잘 어울린다고요, 저한테? 이거는 나이키 정품 옷은 아니고요. 인터넷에서 구매했습니다.
그런 얘기를 왜 해?
오늘은 첫 방송이다 보니까 주변에 이제 가족들 소리가 많이 들리지만 저도 이제 프로페셔널해질수록 아마 개인적인 공간에서 먹방을 시작할 것입니다.
진짜 진짜 올리는 거야?
설마 저걸 올리겠냐? 저걸 올리면 진짜 미친 거지.
그리고 참고로 말하자면 전 차가운 음식을 먹을 때는 아 뜨거라고 합니다.
잠깐만, 이거 아빠한테 들어야 되는데.
이게 전복 장아찌예요.
손톱이 아파가지고.
전복 장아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도.
뜨거워.
왜?
아, 조용해, 조용해.
먹지 말라고.
실세?
야, 박창현, 형 지금 방송 중이잖아. 조용해. 아니야, 야, 휴지 한 장 갖고 와. 빨리 뼈 이렇게. 아, 야! 아, 뭐 하는데? 야, 이거 빼, 이거 빼, 이거 빼, 이거 빼. 아래 내려놔. 아래. 죄송합니다. 제가 핸드폰에 놓을 데가 없어서 지금 휴지갑 위에 올려놔서 잠시 방송 송출에 문제가 있었던 점 사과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거 소리가 다 들리긴 하냐?
뭐가?
엄마, 근데 이거 소리가 다 들리나 안 해? 핸드폰 안 해?
글쎄, 모르겠지?
다 남겨.
다 들려?
어.
우리 출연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목소리 출연?
내가 이미 아까 말했어.
뭐라고.
엄마 아빠라고. 앞으로 다양한 음식을 먹을 건데 오늘은 첫 먹방이니까 집 먹방인 거고, 보고 싶은 음식 있으면 다 말하세요. 제가 다 먹어드릴게요.
닭곰탕 맛이 어때요? 닭게장 맛이?
맛있어.
맛있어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그 시래기는 시골 외할머니가 주신 시래기로 만든 거예요.